어, 멋진 악기점에 왔습니다.
예.
볼거리가 많으니까 아주 행복하네.
어, 아주 부인은 아름다운 여자입니다.
음. 부인은 플루리스트라 그러나?
Esposa, 어, 어, Flauta라 그래.
플룻리스트? 뭐라 그래요? 아, 플라우타?
그죠? 그 flauta, 어, flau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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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uta.
어, 예. 와우, 멋져요. 그냥 악기만 봐도 설레임이 있네요. 우쿨렐라, 음, 줄이 없는 첼로네. 어, 보는 것만 해도 기쁘고, 오, 팔팔 야마하 키보드다. 어, 어, 이거는 이렇게 투명 악보 다이가 있구나. 처음 봤네요. 어, 좋아요. 드럼 큰 거. 멋지네요. 문을 닫고.
야야, 카페 레체도 다 해다. 근데 레체가 없지 우리.
아, 아.
라떼가 없지, 라떼가.
설탕 타면 돼요. 설탕.
아이, 설탕도 싫어하잖아.
싫어해? 조금 넣어야지.
설탕 no, azúcar no.
어, 이 집 애기들이 벌써 이렇게 컸구나. 애기 사진이 있네.
음.
예. 애기가 벌써 이렇게 컸어요? 와, 빠르다. 나는 우리는 과정을 다 봤잖아. 사귈 때부터 그거를, 그러니까 세월의 그거를 느끼지.
어, 어.
여기는 인물이 점점 좋아지시잖아.
어우, 그래요?
그러면 장가 잘 간 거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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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가만히 못 있겠다, 야.
응?
아이고, 어우.
<laughs> 그래서 커피 주시잖아.
아.
<laughs> 그렇잖아. 장가 가면 남자가 인물이 훤해지면 잘 간 거지. 와, 얘 하나하나 단장님은 이런 손재주는 없으시잖아, 그지?
아유, 없지, 나는.
그러니까.
아유, 난 아주 꽁꽁 싫어.
음.
아유.
짠. 음.
저뭔 소리.